자, 연습문제 일 번 다음 중 명제가 아닌 것은, 자, 일단 뭐 삼 엑스가 이렇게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일은 일이 아니죠. 어, 거짓 명제. 자, 이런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명제 맞습니다. 이거 일 번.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다. 자, 이것은 x에 따라 달라지겠지. 그래서 아닌 것은 이 번이 됩니다. 십은 십오의 약수이다. 어, 이거 거짓 명제죠. 사 번 삼의 배수는 육의 배수이다. 자, 육의 배수는 삼이 없잖아. 그죠? 이것도 거짓 명제. 거짓 명제입니다. 오 번 넓이가 같은 두 사각형은 서로 닮음이다. 넓이가 뭐 이렇게 이하고 사 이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팔이니까 이분의 일하고 이게 십육 이럴 수도 있잖아. 닮은 건 아니죠. 그죠? 다른 모양일 수도 있잖아. 그죠? 이런 식으로 되고, 되고. 뭐 이거는 그래도 거짓 명제. 그죠? 이 번 not P 또는 Q의 부정은 P이고 not Q이다죠. 그죠? 그럼 P이고 not Q를 하게 되면 이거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이 이상이죠. 예, 일단은 마이너스 삼이고 사 이하를 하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이 이상면은 여기죠. 자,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이 이상 사 이하. 사 번이 됩니다. 삼 번 X는 정수네. 정수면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가 되고, P 여기에서는 X는 일 또는 이가 되고, 여기는 세제곱이죠. 지금 이게 어, 어, 세제곱이다. 그죠? 삼. 그러므로 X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되고 X는 영 또는 풀마 이가 되겠죠. 여기서 not P이고 not Q. 그럼 이거는 P의 여집합이고 Q의 여집합. 이거는 P의 합집합의 여집합. P 합집 Q의 여집합. 어, P 합집합 하면은 영, 일, 이, 마이너스 이, 일 되죠. 마이너스 이, 영, 일, 이의 의 여집합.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그 원수의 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은 삼이 되죠.
사 번 피큐의 진리집합을 각각 피큐를 할 때 다음 중 명제가 거짓임을 보이는 반례. 거짓 자 P 이게 P P이면 not Q잖아요, 그죠? 네, 이거는 P가 지금 Q의 여집합에 포함되는 거라. 어쨌든 이게 포함된다 했는데 어쨌든 이것에 반례를 보이는 거는 앞에 그의 교집합하고 뒤에 그의 여집합 이거잖아요. 그죠? P에는 속하지는데 뒤에 거는 속하지 않는 거, 이 표현이 되잖아. 그럼 P 교집합 Q가 되겠네. 일 번이 되죠. 오 번 명제 어, 영하고 이 사이에 있고 X가 이면이죠. 이게 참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 영하고 이가 있고, 자, 그럼 이렇게 포함되어야 되죠. 여기에 A 마이너스 삼이 있고 여기에 A 플러스 삼 이렇게 되죠. 자, 같아도 되겠네. 이건 A 마이너스 삼이 영이야. A가 삼이야. 이 이상 A 플러스 삼, A 플러스 삼이 이 이상, A가 마이너스 일 이상, 마이너스 일 이상 A가 삼 이하죠. 정수 개수는 삼에서 빼기 한 다음에 더하기 일, 양쪽 포함이니까 오, 다섯 개가 됩니다. 육 번 마이너스 일 이상 x 마이너스 a 일 이하, 양변에 a를 더하면 a 마이너스 일 x a 플러스 일 되죠. 자, 이거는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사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not q네. 어, not q면은 마이너스 이 이상 x가 사 이하 이렇게 되겠죠. 어, 이것이 이게 포함된다 이 뜻이죠. 마이너스 이, 사 이렇게 되죠. 그리고 p가 포함되니까 여기 있고 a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 이상 a 마이너스 일. 뭐 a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일 이상 되고 여기서는 a 플러스 일이 사 이하 되고 a가 삼 이하 되죠. 마이너스 일 이상 a가 삼 이하가 됩니다. 최대값 삼, 삼 번이 됩니다. 칠 번 전체 집합 U에 대하여 P면 Q 이렇게 되죠. 그럼 P가 Q에 이렇게 되는 거지.
Q에서 P를 자면 Q 아니고 P 교집합 Q는 P가 돼야 되죠. 아니고 P하고 Q, U 아니죠. P에서 Q를 이거 하면 공집합 되고 P의 예집합에 Q를 합쳐보면 전체집합 되죠. 항상 옳은 것은 오 번이 됩니다. 팔 번 항상 참인 명제인 거 Q이면 P이다. 아, 맞죠. Not Q이면 P 아니죠. 이는 R이면 P 대우라줍니다. R은 P 어, 맞죠. 기역 디귿 사 번입니다. 구 번 참인 명제는 X, Y가 영보다 크면 X가 영보다 크고 Y가 영보다 크다. 자, X가 마이너스 오고 마이너스 이일 수도 있죠. 이러면 십이 되는데 곱하면은 영보다 큰데 이거 아니죠. 그죠? 틀렸죠. 모든 실수 X에 대해 X에 대해 아니죠. X가 영이면은 영 되잖아. 대소관계 아니죠. 이거는. 모든 무리수 X, Y에 대하여 무리수다. 자, X가 루트 이고 Y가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면은 두 개 더하면 영, 유리수가 되잖아요. 아니죠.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영 이하인 게 있다. 자, 이거 봅시다. 판별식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영보다 작죠? 자, 영보다 작으니까 항상 이렇게 되겠죠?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자, 오 번 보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랬는데 좌변 삼 엑스 마이너스 이고 우변은 이 엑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같죠? 어, 오 번입니다. 자, 십 번. 전체 집합이 있고 X는 U의 원소이고 참인 명제인 것만을 인도로 고른 것은 어떤 X에 대하여 X제곱이 사보다 크다? 사보다 큰 게 있습니까? 어느 것도 사보다 큰 거 없네. 기역 아니죠. 모든 X에 대하여, 자 보세요. 이 엑스는 사 이하, X는 이 이하입니까? 어, 맞네. 니은 맞습니다. 디귿 어떤 X에 대하여입니다. 자, 이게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니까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X가 일보다 크다 되죠. 어떤 X에 대하여 X가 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거 있어요? 지금 없죠. X가 일보다 큰 거 이 있네. 하나라도 있으면 되죠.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십일 번 거짓인 명제는 일 번 P면 Q이다. X는 유리수이면 X제곱은 유리수이다. 어, 당연히 X가 유리수면 X제곱은 유리수 되죠. 이것은 참입니다. P면 R이다.
X는 유리수이면 유리수를 세제곱하면 유리수 되죠. 이것도 참입니다. Q이면 R이다. X제곱이 유리수이면 X세제곱도 유리수이다. 자, X가 루트 이라고 해보세요. 그럼 X제곱은 유리수가 되죠. 그러나 루트 이의 세제곱은 이 루트 이가 되어서 유리수가 안 되죠. 일단 거짓인 거는 삼 번인데 사 번, 사 번은 Q이고 R이면 X제곱이 유리수이고 그 다음 X세제곱이 유리수이면 X는 유리수다 이렇게 했죠. 자, X가 영일 때를 보면은 X 영이 되면은 당연히 어, X제곱도 유리수 되죠. X제곱 영이고 X세제곱도 영이잖아요. 그죠? 그럼 X도 영이니까 뭐 당연히 유리수 되는 거죠. 이건 맞죠? 이렇게 쭉 되고 X가 영이 아닐 때, X가 영이 아니면은 X세제곱이 유리수, X제곱 유리수 이렇게 됐을 때 X세제곱, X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X가 되잖아요. 그죠? 유리수 나누기 유리수는 몫이 튀어나왔을 때 이 몫도 유리수가 되죠. 그러므로 X는 유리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종합적으로 유리수가 되죠. 됩니다. 자, 오 번 P이고 Q이면 어, P이고 Q이면 자, P X가 유리수이고 Q, X제곱이 유리수. 당연히 X 유리수고 X제곱도 유리수이면 당연히 X세제곱도 유리수가 되겠죠. 그죠? 이건 당연한 거죠. 오 번. 답은 삼 번입니다. 십이 번 전체 집합 U의 공집합이 아닌 세 부분집합 피큐알의 각각 세 조건 피큐알의 진리집합이라 하자. P 교집합 Q가 P면 P하고 Q 관계를 보면 이렇게 되겠죠. P가 어쨌든 Q에 속해 있겠지. R 여집합 합집합 Q가 U다. 자, 이거는 R 교집합 Q의 여집합의 여집합이 U다. R 차집합 Q가 되는 거고, 의 여집합이 U니까 R 차집합 Q는 공집합이 되는 거지. 그럼 R이 있는데 Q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공집합이 되는 거죠. R이 Q에 속해 있게 됩니다. 어, P하고 R은 Q에 속하는데, 뭐 예를 들면 P하고 관계가 이렇게 된 거 있을 수가 있고, P하고 뭐 R이 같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발생할 수 있겠죠. Q 이렇게. 어쨌든 모양이 이렇게 경우를 두게 되고, P이면 Q이다. 당연히 P이면 Q이다. 맞죠? R이면 Q이다. 어, 이것도 맞습니다. 근데 P가 not R에 포함된다. 자, P가 not R에 포함되나? 안 되죠. 어, 이것도 안 되고, 뭐 이것도 안 되겠네. 그죠? 안 되겠죠. 이 경우. 다른 경우도 하나를 예면 이미 안 되는데 되는 경우도 있나? Not R에, 아, 뭐 없겠네. 그죠? 안 되겠죠. 그죠? 어, 이게, 아, 이렇게 되면은 되나? P가 있고 R이 되고, 이렇게, 요렇게. 그럼 P는 not R이 포함되죠. 어쨌든 이 두 군데 이런 모양도 안 되기 때문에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안 되고, 기역, 니은 삼 번이 됩니다. 십삼 번 부정이 참이 되도록 하는 상수 K 최소값. 모든으로 바뀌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k가 영 이상이다. 이러면은 어, 모든 실수, 자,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그럼 판별식 사분의 d는 반 구백팔십일 마이너스 k가 영 이하 돼야 되고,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팔십일 이하 돼야 되고, k가 팔십일 이상이 돼야 됩니다. 여기에서 최소값은 팔십일이 됩니다.